자몽은 못생겼지만 주변인들이 대부분 인정하지 않는다. 자몽은 키가 163으로 매우 작다고 볼 수 있다. 자몽은 치킨을 느끼하다고 싫어하기 시작했다. 자몽은 사실 여자. 자몽은 전여친이 있는데 그 전여친이 바람을 폈다. 자몽이 소원권을 걸고 끝말잇기를 했을 때 진 횟수는 딱 한 번이라고. 자몽은 어느 순간부터 가람가이리를 놀리고 있다고. 아, 맞다. 가람가오리지. 참. 자몽은 무한을 들으면 자동적으로 무야호가 나온다. 자몽은 햄스터를 키우는데 그 햄스터의 이름은 오떡이다. 자몽은 이곳에서 영상을 끝낼 것이다.